안녕하세요. 북큰북큰입니다. 아, 여러분, 요즘 여름 날씨 이거 맞나요? 정말 실화인가요? 정말 너무 덥고 덥다라는 말로는 조금 부족할 정도인 것 같아요. 정말 이렇게 가다가 우리나라도 사막화가 되지 않을까 약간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 덥고 건조합니다. 자, 오늘은 어쨌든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저의 이제 두 번째 임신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야기하기에 앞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지극히 저의 개인적인 경험으로 아, 이런 경우도 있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정확한 판단은 항상 의사 선생님과 함께 하셔야 한다는 점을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지난번에 저희 첫 번째 임신이 계류유산으로 종결이 되었고, 그리고 난임병원으로 옮겨서 습관성 유산 검사를 받았다까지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그래서 그 병원에서 이제 두 번째 임신 준비를 계속 하게 됩니다. 난임병원이라고 해서 바로 이제 시험관이나 인공수정 같은 시술을 권하지는 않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자연임신 이력이 한 번 있으니까 선생님께서 자연임신 시도를 그러면 조금 더 해보자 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러면 배란유도제를 한번 먹어보자 라고 하셔서 페마라를 처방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생리 이틀째부터 하루에 한 알씩 5일 동안 그 약을 먹게 되는데, 그 약의 부작용이라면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컨디션이 엄청나게 떨어졌어요. 제가 체력이 굉장히 좋은 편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그 약을 먹고 이제 나머지 생활들을 이어나가는 게 너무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운동을 하러, 수영을 하러 수영장에 갔는데 막 이렇게 팔을 돌리면서 아, 집에 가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너무 컨디션이 떨어졌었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제가 그 약을 먹는 5일 동안 매일매일 악몽을 꿨어요. 잠을 좀 제대로 자질 못했어요. 그래서 그 되게 무섭고 막 말도 안 되는 악몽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약을 먹고, 근데 또 이제 약을 다 먹고 나니까 5일이 지나고 나니까 그런 증상들이 없어지기는 하더라고요. 그렇게 두 달 동안 2월, 3월 두 달 동안 배란유도제를 먹으면서 임신 준비를 했는데, 배란유도제를 먹고 나면 이제 언제쯤 배란이 될 것인가 배란 초음파를 한 번 더 보러 가거든요.
그러면 원래 저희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는 생리 시작일부터 14일 뒤에 배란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선생님께서도 한 9일에서 10일 정도 지난 다음에 초음파를 봅시다 라고 했는데, 제가 이 약을 먹는 2달 동안 다 조기 배란이 된 거예요. 그래서 초음파를 보러 갔을 때 이미 배란이 되어 있고 이미 배란이 되어 있고 이런 상황. 근데 뭐 다행히도 그때는 굉장히 <laughs> 그 임신 시도를 열심히 하고 있던 시기라서 뭐 배란이를 놓치거나 이러지는 않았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뭐 임신은 안 됐어요. 2월, 3월 둘 다 안 됐었고, 4월에 이제 들어가면서 지난번 첫 번째 임신 때랑 조금 비슷한 상황이 생긴 거예요. 제가 직장에서 굉장히 바쁜 시즌이 돌아왔고 해서 아 그냥 뭐 요번 달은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편안히 있자 해서 병원 가서 약도 안 받았고, 그러면 이때가 기회다 해서 <laughs> 지난번처럼 수영대회랑 마라톤을 또 5월달, 5월 초에 있는 수영대회랑 마라톤을 일주일 간격으로 신청을 합니다. 근데 확실히 뭔가 다른 집중할 게 있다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예, 너무 막 나의 모든 생활이 임신에 맞춰서 돌아가는, 저도 그런 시기를 겪어봤지만 그거 자체가 오히려 스트레스를 좀 더 많이 만들고 하기 때문에 다른 무언가 내가 집중하고 약간 정신을 딴 데로 쏟을 수 있는 거를 만들어 놓는 게 확실히 좋은 것 같기는 합니다. 특히 그때 있었던 수영대회 같은 경우는 제가 그 첫 번째 임신 때문에 포기했었던 강서구에서 있었던 그 KBS 수영장에서 하는 대회였는데, 사실 KBS 수영장이 50m 풀이거든요. 그 50m 풀에서 하는 대회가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나는 무조건 나간다. 그래서 아예 그냥 임신 신경 안 쓰고 또 엄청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마치 이게 막 임신 전에 나가는 마지막 대회인 것처럼, 실제로 마지막 대회였지만 마지막 대회인 것처럼 엄청나게 열심히 막 하고, 그래서 결과도 엄청 좋게 나왔어요. 그 수영대회가 10살씩 끊어서 하거든요. 대회마다 차이는 있지만 보통 20대, 30대, 40대 이런 식으로 이제 끊어서 나이별로 진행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40대 자유형 50m 전체 31명 중에 당당하게 4위를 차지하게 됩니다. 1초 차이로 메달을 못 땄어요. 그래서 이제 너무 기분 좋고, 해서 뒤풀이 때 맥주도 시원하게 한 잔 마시고 <laughs> 그랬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다음 날이 되어가지고 이제 그 주 주말에 있을 또 이제 마라톤을 연습을 해야 되는데 또 예정일이 가까워진 거예요. 제가 계산을 해보니 그러면 마라톤 연습하기 전에 또 한번 확인은 해보자 해가지고 테스트기를 했는데 이게 또 왜 두 줄인 걸까요? 해서 두 줄을 보고 그때 사실 첫 번째 임신 때보다 훨씬 선명한 두 줄이었고 뭐 이제는 3일 동안 기다리고 말고 할 것도 없이 그냥 바로 남편한테 알렸죠. 임밍아웃을 했죠. 그러고 나서 난임병원에 이제 전화를 했어요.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두 줄을 보게 됐는데 언제쯤 병원에 방문하면 좋겠냐 했더니 선생님한테 확인하고 다시 전화를 주신다고 했어요. 저는 그 병원에서 습관성 유산 그 검사를 했던 기록이 남아있잖아요. 근데 병원에서 이제 전화가 왔는데 제가 그때 갑상선 수치가 조금 높았잖아요. 그러다 보니 약을 써야 되니까 당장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날인가 다다음 날 병원에 이제 갔습니다. 병원에 가서 피 검사를 하고 당연히 이제 너무 좋은 수치로 임신이었고, 갑상선 호르몬, 갑상선 자극 호르몬 조절을 하기 위한 신지로이드도 처방을 받았고, 특히 항인지질 항체 같은 경우는 제가 수치가 애매하게 높아가지고 사실 선생님이 아, 이거는 주사를 쓸 정도의 그거는 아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너무 불안해하니까 그냥 주사 처방을 해주셨어요. 단점은 그렇게 되면 보험 적용이 안 돼가지고 주사값이 비쌉니다. 하지만 제가 뭐 그런 거를 따질 그럴 마음 상태가 아니었어요. 이번 아기는 반드시 꼭 지켜내야 한다. 이게 있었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하자 해서 이제 크녹산도 맞았죠. 근데 그 크녹산이 멍주사로 되게 유명하고 아프다고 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사실 저는 그렇게까지 아프진 않았어요. 멍도 뭐 놓는 부위나 컨디션마다 다르긴 했지만 그렇게 많이 또 멍이 들지도 않았고 해서 그렇게 이제 주사를 맞으면서 잘 임신 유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난임병원이 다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보통 임신 초기에는 2, 3주마다 한 번씩 진료를 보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 난임병원에서 임신 초기에 일주일에 한 번씩 봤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 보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 피검사도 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임신 초기에는 그 주차 평균에 들어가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아기 크기나 뭐 심박수나 이런 거. 그 7주차가 돼가지고 검사를 하러 갔는데 아기 크기는 7주차가 맞는데 심박수가 6주차 평균인 거예요. 제가 또 이제 마음이 얼마나 불안했겠어요? 그리고 집에 와서 심박수 낮음 막 이제 또 폭풍 검색을 했어요. 밤에 잠도 못 자고. 근데 이 심박수가 주차보다 느린 경우에는 예후가 정말 반반인 것 같더라고요. 다시 심박수가 올라와서 잘 진행이 되는 경우도 있고, 유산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제 하루하루 마음을 졸이면서 막 제가 그때 마인드 컨트롤을 하려고 엄청 신경을 썼었어요. 그래서 막 좋은 글 막 필사하고 자기 전에 맨날 막 산모가 하는 명상 이런 걸 정말 매일매일 하루도 빼놓지 않고 하고 막 그러면서 마음을 졸이고 졸여가지고 막 이제 8주차에 갔는데 다행히 8주차에는 다시 평균치로 올라와 있었어요. 정말 이렇게 약간 하루하루 살얼음판을 걷는 듯한 그런 시간들이 저한테 계속 됐던 것 같아요. 근데 9주차 괜찮았고 10주차도 괜찮았고 해서 10주차에 난임병원을 이제 드디어 졸업하게 됩니다. 저는 이제 그 전에 알아놓았던 분만병원으로 전원을 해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임신 준비 출산까지 하면 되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죠. 그리고 이제 12주차가 되었습니다. 12주차 뭐를 하는지 아시죠? 대망의 1차 기형아 검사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12주차 때 보는 게 일단 1차 정밀 초음파. 1차 정밀 초음파 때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게 이 아기 뒤에 있는 목 투명대 두께를 보거든요. 그게 그 시기에만 관찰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목 투명대가 너무 두꺼우면 아이가 이제 염색체 이상이 있을 확률이 올라간대요. 그래서 그거를 일단 보고 그 다음에 염색체 수적 이상이 없는지 검사를 하는 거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으시고 건강한 산모라면 정밀 초음파에서 아무 이상이 없었다면 보통 1차, 2차로 나누어진 통합선별검사라는 거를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35세 이상이거나 혹은 정밀 초음파에서 뭔가 약간 좀 애매하다 하면 니프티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물론 니프티가 정확도가 조금 더 높은 대신에 비쌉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사실 그래봤자 나 노산이니까 니프티까지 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 정밀 초음파를 하고 이제 목투명대를 3번 재시거든요. 근데 그 3번이 2.6, 2.7 요렇게 나온 거예요. 2.6mm, 2.7mm. 교과서상으로 보면 3mm까지를 정상으로 본대요. 근데 병원에 따라서는 좀 더 엄격하게 볼 때는 2.5mm까지를 정상으로 보는 병원도 있다. 그러면 저희 애기가 2.6mm라고 쳤을 때 정말 딱 상한선에 걸려 있는 거잖아요. 아, 상한선에 넘었죠. 2.5mm라고 치면. 그리고 저는 또 나이가 40대. 그래서 선생님께서 조심스럽게 통합선별검사랑 니프티를 다 건너뛰고 융모막 검사를 <laughs> 바로 권유를 하셨습니다. 융모막 검사는 뭐냐면 이거는 확진 검사예요. 선별 검사가 아니고 그 이제 배로 바늘을 찔러 넣어가지고 태반에서 조직을 직접 채취해내서 하는 검사예요. 확진 검사고 당연히 더 비쌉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검사를 하실 건지 정해서 오셔라 하고, 사실 저희 이때까지도 별로 고민을 안 했었어요. 왜냐면 인터넷에 찾아보면 저희 애기보다 훨씬 목투명대가 두꺼워 막 5mm, 6mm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도 확진 검사를 했었을 때 정상 판정이 나오는 경우가 꽤 많더라고요. 근데 저희 애기는 그래봤자 0.1mm, 0.2mm 정도 두꺼웠던 거잖아요. 그래서 남편이랑 막 이거 나이로 억까당하는 것 같은데 니프티 해도 될 것 같은데 막 이러면서 있었어요. 그러다가 그냥 그러지 말고 우리 돈으로 마음의 평화를 산다라고 생각하자 하고 융모막 검사를 하게 됩니다. 융모막 검사가 아예 안 아프다고 하면은 거짓말이고 좀 불편해요. 근데 역시나 나팔관 조영술 할 때처럼 참을 수 있을 정도의 불편함? 딱 그 정도거든요. 그래서 이제 융모막 검사 잘 하고 융모막 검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융모막 검사는 당일날 이제 오전에 검사를 하고 당일 오후에 검사 결과가 나오거든요. 제가 후기를 본 거에 따르면 보통 오후 4시에서 5시 정도면 전화가 온다고 하는데 5시가 넘어도 전화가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병원에 전화를 했죠. 그랬더니 내일 병원에 오시면 결과를 알려주신다고 하길래 기분이 너무 쎄하잖아요. 그래서 아, 늦어도 괜찮으니까 오늘 전화를 주시면 좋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이제 곧 의사 선생님께서 전화를 주셔서 아, 지금 재검을 하고 있다. 재검사를 돌리고 있다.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 달라. 자기가 오늘 당직이니까 늦어도 오늘 본인이 전화를 주시겠다 해가지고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고 있었는데 이제 재검에 들어갔다는 것 자체가 저는 너무 깨림칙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30분 정도 지나서 다시 전화가 왔는데 선생님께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우리 아기가 18번 염색체가 3개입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18번 염색체가 3개인 경우에 이제 에드워드 증후군이라고 해서 사실은 유산될 확률이 굉장히 크고 만약에 아기가 태어난다고 하더라도 10주 안에 사망할 확률이 90% 이상이다. 거의 모든 장기에 다 이상을 가지고 태어나는 그런 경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제 전화를 끊고 일단 되게 아무렇지 않은 척 전화를 끊고 남편이랑 그때 엄청 또 많이 울었죠. 많이 울고 그 밤에 또 검색을 막 해가지고 이 검사의 오류 확률과 <laughs> 막 그런 것들 선생님께 질문할 질문 목록을 엄청 찾아가지고 핸드폰에 써서 이제 갔어요. 다음날 병원에. 그래서 병원에 갔는데 선생님이랑 그냥 처음에 대화하는 순간 아, 내가 이런 것들을 물어볼 필요가 없겠다 라는 생각이 들고 아, 선택유산을 하기로 하고 집에 왔습니다. 네. 이게 확률이 6,000분의 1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보통 사람들이 어떤 경우를 따졌을 때 6,000분의 1이라고 하면 정말 사실 낮은 확률이잖아요. 근데 그 중에 1이 제가 될 거라고는 저는 살면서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 그리고 어떻게 이런 일이 나한테 두 번이나 일어날 수 있을까 하는 생각과, 근데 좀 첫 번째 유산 때랑은 기분이 많이 달랐던 게, 첫 번째 때는 아기가 저희를 떠난 거였지만 이거는 이제 저희가 얘를 보내줘야 되는 그런 선택을 하게 되다 보니까 마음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마음이 굉장히 안 좋았고 회복하는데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수술을 한 날이 13주를 채우는 날이었거든요.
근데 아기가 이제 조금 커져 있다 보니까 수술 과정도 훨씬 더 길고 힘들고 아팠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여러모로 몸도 힘들고 막 마음도 힘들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회사에서 유산휴가를 일주일 정도 주는데 일주일 만에 이게 회복될 리가 없잖아요. <laughs> 마음이 괜찮아질 리가 없고, 저는 또 직업이 학생들을 계속 마주하고 계속 제가 이제 수업을 끌어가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겉으로는 되게 아무렇지 않은 척 출근을 해가지고 막 수업을 하고 학생들이랑 막 깔깔대고 막 이렇게 했는데 사실 마음이 좀 엉망진창이었어요. 만신창이었죠. 그게 좀 오래 갔어요. 한 몇 개월 갔어요. 그래서 극복하는데 굉장히 좀 오랜 시간이 걸렸다. 근데 제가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제가 이제까지 살면서 내가 느낄 수 있는 행복이 100이었다면 앞으로 살면서 나는 80 정도의 행복밖에는 느끼지 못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저한테는 굉장히 큰 사건이었습니다. 근데 웃기는 거는 이 와중에 또 아기를 갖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저는 이제 세 번째 임신 준비를 하게 됩니다. 저의 세 번째 임신 준비의 여정은 과연 어땠을까요? <laughs> 지금 이제 제 뱃속에 있는 이 아기죠. 그래서 그 얘기는 또 제가 다음번 세 번째 이야기 때 제가 한번 차근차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저는 모든 임신 준비 하시는 분들, 예비 어머님 분들과 또 지금 임신 중이시고 지금 육아를 하고 계시는 모든 어머님들을 존경하고 화이팅합니다. 여기까지 보아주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